자, 오늘은 중학교 일 학년 부등호를 사용해서 식 나타내기. 음, 어제 배웠던 거 한 번만 복습 좀 해볼까? 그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수의 크기 비교, 수의 크기 비교를 했었는데, 어, 우리가 지금 수직선의 수를 나타내는 것에 대해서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 자, 수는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큰 수가 되는 양수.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커지지? 자, 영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갈수록 이건 음수인데 이쪽은 가면 갈수록 작아지는 거야. 그치? 그래서 수직선에서 숫자를 비교할 때 두 수직선에 나타낸 수가 더 오른쪽에 있는 수일수록 더 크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양수 부분에서는 당연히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보면 일보다는 삼이 더 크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거를 절대값이라고 해서 일의 절대값은 일이고 삼의 절대값은 삼인데 양수 부분에서는 절대값이 큰 것이 더 크다. 그리고 영은 양수보다 작지. 그치? 양수가 더 크고 음수보다는 영이 더 크지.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렇다면 당연히 음수와 양수를 비교했을 때는 양수가 더 크겠지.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음수 부분에서, 음수 부분에서는 갈수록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거잖아. 숫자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숫자가 커진단 말이야. 숫자로 봤을 때는 부호를 뺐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쪽의 음수 부분에서는 우리가 일과 이를 비교했을 땐 당연히 일이 더, 일이가 더 컸는데 마이너스를 붙이게 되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이가 더 왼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마이너스 일이 더 큰 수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음수 부분에서는 우리가 절대값이, 절대값이 더 큰 수가 실제로는 작다. 절대값이 작을수록 더 큰 수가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서 이제 문제를 풀면 됐었지, 그치? 이제 오늘은 부등호를 사용하는 건데, 부등호는 크다, 작다 이런 것들을 부등호를 해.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자, 우리가 이런 거는 처음 봤는데 는이라는 것은 등호잖아, 그치? 이런 크다, 작다는 부등호라 그래. 그런데 우리가 이제 부등호에 같다라는 게 들어가면 이제 는을 같이 붙여줘야 되는데 그 는을 두 개를 붙이지 않고 밑에다가 하나만 그어주면 아, 이거는 등호, 같다라는 게 포함이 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부등호를 사용해서 이제 두 수 사이에 표현을 해주는 건데, 우리가 어, 크다, 작다, 아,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런 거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미 배웠지, 그지? 크다, 그 다음에 작다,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거를 크다는 초과, 작다는 미만, 그리고 크거나 같다는 이상이라는 말로 배웠지, 그지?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다는 이하로 배웠어. 그래서 초등학교 때 우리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을 때 일, 이, 삼, 사, 오 있을 때 만약에 사 초과다, 아, 사 초과다 그러면 하얗게 하고 이렇게 그어줬었지, 그지? 그지? 근데 만약에 사 미만이다 그럼 이렇게 하얗게 하고 이렇게 그어줬단 말이야. 기억나지? 하얗게. 왜냐면 그 숫자가 포함이 안 된다는 뜻이었어. 그런데 이제 이상이랑 미만을, 이상이랑 이하를 배우게 되면 만약에 사 이상이다 그러면 까맣게 칠하고 이렇게 사가 포함이 된다는 뜻이야. 근데 사 이하다 그러면 사에다 까맣게 칠하고 이렇게 갔었지. 왜냐면 사를 포함해서 사보다 작다라는 의미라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초과, 미만, 이상, 이하는 다 배운 적이 있었어. 그거를 이제 부등호로 크다는 A가 더 큰 쪽이야. 지금 A가 기준이야. A는 B보다 크다야. 얘가 더 큰 거지. 부등호를 크다, 작다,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부호로 어, 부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새로운 용어인데 크거나 같다면 이렇게 된 건데, 자, 생각을 해보자. 크거나 같다를 요 범위가 되려면 작지만 않으면 되는 거지, 그치? 작지만 않다면 같거나 크다는 얘기야. 작지만 않으면 이쪽만 아니라면 이쪽이란 얘기잖아. 그래서 이쪽이 되려면 이거가 아닌 거지. 그래서 이쪽은 작다가 아닌 거라는 거야. 그래서 크거나 작다란 말은 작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기 때문에 작지 않다는 말과 같이 쓸 수 있어. 자, 그렇다면 작거나 같다는 말은, 자, 여기가 수직선 예를 들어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 범위란 말이야. 그럼 이 범위가 답이 되려면 크지만 않으면 될 거 아니야. 그지? 크지만 않으면 돼. 그렇기 때문에 크지 않다는 말과 바꿔 쓸 수 있어. 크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작지 않다 그럼 아, 이상이란 뜻이구나. 크지 않다는 말은 그러면 이하라는 뜻이구나. 자, 다시 한번 이쪽 크거나 같다가 되려면 이쪽이 답이 되려면 여기만 아니면 되는 거지. 그럼 작은 부분만 아니면 되는 거야. 그래서 작지 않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라는 거지. 반대로 생각하면. 그 다음에 작지 않다, 이하인 작지 않다가 되려면 여기만 아니면 되는 거잖아. 그치? 크지만 않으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작거나 같다는 크지 않다는 말과 같이 써줄 수 있다. 같다라고 표현해서 써줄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한번, 문제가 x는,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x가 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이상인 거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돼. 자, 이게 답이야. 그 다음에 이번에는 x는 영보다 작지 않고 구보다 크지 않다. 두 개나 나왔네. 요거 하나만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그치? 그러면 x는 만약에 요거 하나만 나왔다. x는 영보다 작지 않다. 그럼 작지 않다는 말은 아까 크거나 같다라는 말이라 했잖아. 그럼 똑같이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돼.
또 얘는 x는 구보다 크지 않다는 작거나 같다니까 작거나 같다. 그럼 이 두 개를 붙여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x가 공통으로 있으니까 x를 가운데 두고 구는 이쪽에, 그 다음에 x쪽으로 벌어지게 그린 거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런데 우리가 매번 이렇게 하려면 좀 헷갈릴 수도 있고 시간도 좀 걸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x라는 거는 영이 여기 있으면 구가 여기 있다고 하면 영보다는 작지가 않으니까 영보다는 크면서 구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니까 x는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x는 영보다는 크면서 구보다는 작기 때문에 이 사이에 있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여기 주어지는 두 숫자를 양쪽에다 쓰고 가운데 x를 쓰면 되겠지? 그리고 부등호는 우리가 범위는 작은 것보다 큰 쪽으로 항상 나오게끔 되어 있어서 부등호는 이렇게 그려주면 돼. 그런데 여기 는이 있냐 없냐 그거에 따라서 는을 붙여줄 것이냐 안 붙여줄 것이냐를 결정하면 돼. 그럼 작지 않다는 말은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는을 붙여주면 되고, 작지 않, 크지 않다는 크지, 아니, 작지 않다는 작지 않다는 크거나 같으니까 이렇게 는을 붙여주면 되고, 그 다음에 크지 않다는 말은 작거나 같은 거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는을 붙여주면 되겠지. 그래서 답 이렇게 써주면 돼. 자, 다시 한번 볼까? 자, 여기도 보면 마이너스 삼이 여기라면 이 점 오면 여기. 그런데 여기랑 여기잖아. 그치? 그럼 당연히 이 사이에 x가 있을 거라서 마이너스 삼, 이 점 오를 쓰고 가운데 x를 쓰면 돼. 그리고 부등호는 항상 이쪽 방향이야. 그러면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면 는을 붙여야 되겠네. 미만이면 는을 붙이면 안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답이 이거야. 됐니? 자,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문제가 날 수 있어. 이 부등호를 사용해 나타낸 이 식에 들어가는 이 부분에 들어가는 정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는 거야. 그럼 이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면 여기는 포함이 되고 여기는 하얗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은 여기 있을 거야. 그치? 그러면 요 사이에 들어가는 거니까 는이 포함돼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답을 쓰면 되겠지. 그래서 개수를 모르면 여섯 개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야. 어, 문제는 다양하게 날 수가 있으니까. 자, 다시 밑에 있는 거 하나만 더. 이것도 굳이 수직선을 그리지 않아도 주어지는 게 얘보다 크고 사분의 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수직선을 한번 나타내 볼까? 그래도 자, 여기가 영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면 얘는 우리가 초등학교에서 대분수로 하는 게 훨씬 더 유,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사와 삼분의, 아, 삼과 사분의 삼이지, 그치? 그러면 일, 이, 삼, 사. 그러면 여기 정도 네 칸 중에 세 칸이니까 그럼 여기가 삼과 사분의 삼인 사분의 십오야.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정수를 만약에 찾아라. 그러면 여기는 하얗고 여기는 까맣게 해서 요렇게 이 사이에 있는 건 삼은 마이너스 삼 포함이 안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까지. 음, 만약에 개수를 묻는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여섯 개 이렇게 답을 하면 돼. 만약에 이 부분에 들어가는 정수를 물으면 이렇지만 이 부분에 들어가는 뭐 자연수는 하고 물으면 답은 일, 이, 삼만 적으면 되겠지. 그지? 그지? 문제는 이렇게, 아, 이렇게. 자, 만약에 정수를 물으면 이 범위에 들어가는 정수를 써주면 되는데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날 수도 있어. 이 부등호의 범위에 들어가는 정, 자연수를 구하시오. 이 사이에 정, 자연수는 이렇게 세 가지만 있잖아. 그래서 일, 이, 삼 이렇게 써줄 수도 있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우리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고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자.